이거 사실 그 방송에서도 많이 써먹은 거긴 한데 오늘 썰 주제는 군대에서, 이건 아마 미필분들도 좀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B급 3달, 그 후로 계속 A급 관심병사를 했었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병사란 무엇인가? 이 병사에게는 관심이 필요하다. 이 병사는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다. A급 관심병사라는 뜻은 사라지기 일보 직전이다. 해서 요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군대를 가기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은 대학교를 다닌다는 가정하에 20살은 즐기고 21살 돼서 1, 2, 3월까지 군대 가기가 쉽지가 않아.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게 군대잖아 요즘은. 그래서 제가 2월 달에 입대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해병대를 택했습니다. 해병대가 뭐 제가 듣기로는 카더라인데 가족 중에 해병대가 있으면은 가산점이 있다 그래갖고 저기 해병대 나왔던 거를 막 다 썼어. 안 될 것 같지가 않았어요. 발표를 남기고 있었는데 1월 달에 갑작스럽게 여자친구가 생깁니다. 그때 사귀고 나서 한 2시간 있다가 나 2주 있다 군대 간다, 기다릴 수 있냐? 아, 나 기다릴 수 있다고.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그래갖고 아 오케이, 해병대를 취소를 합니다. <laughs> 해병대를 취소를 하고 주변을 물색해요. 내 주변에 제일 순진하고 제일 멍청한 새끼가 누가 있을까? 후에 저랑 동반 입대하게 된 윤여진이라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이제 넌지시 물어봤죠. 여진아, 너 언제 군대 가? 나 <laughs> 2월에서 1월에 가려고 하지. 야, 여진아, 나랑 한 학기 더 하고 6월에 군대 가자. 아, 그러면 안 돼. 군대는 일찍 가라 그랬어. 막 그랬는데 군대를 미뤘을 때의 장점, 동반 입대를 했을 때의 장점을 이제 좀 설명을 해줬어요. 사실 다 지어낸 건데 그래갖고 동반 입대를 하기로 했어요. 저는 동반 입대를 하면은 그 입대만 같이 하고 마음대로 떨어지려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입대해서 306 보충대로 들어가면은 그 구대장들이라고 하는 처음 인솔하는 병사들이 있어. 들어가 들어가 하면서 이제 엄마 아빠 안 보일 때부터 갑자기 막 치기 시작해. 툭툭 치면서 막 밀고 막 들어가라고. 3일 보면 안 볼 사람들. 그래갖고 이렇게 앉아 있었어. 그 앞에서 설명하는 걸 들어야 돼요. 여진이가 그때 피지컬이 진짜 그냥 리챔 그 자체였어. 잘 씻어갖고 짜지는 않은데 리챔급 피지컬을 좀 갖고 있어갖고 그 리챔이 막 울고 있는 거야. <laughs> 하면서 기름 막 나오고 있어갖고 내가 야 여진아 그만 울어. 여진이가 이렇게 슥 뒤돌아보는데 <laughs> 슬프잖아 <laughs> 막 이러고 계속 우는 거야. 그래서 뭐야, 아는 사람끼리 이렇게 서 있으면 괜히 나까지 민망한 거야. 그러고 나서 훈련소로 가서 훈련을 받는데 제가 그때는 아, 태화교 지났습니다. 그때는 그 여자친구한테 전화해야 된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5주 동안 2개를 1등을 했어. 그래서 전화통화를 되게 오랫동안 했거든요. 186명 훈련병 중에 4등에서 188명이었나? 여진이가 186번 훈련병인가 그랬을 텐데.
아씨, 아무튼 여진이가 <laughs> 186번 훈련병인가? <laughs> 아이씨, 어디 갔어 씨. 그래갖고 뭐야, 제가 그 중에서 김천시. 그래서 4등을 해갖고 3등까지는 사단장님이 직접 주는 표창장을 받고 5등까지는 조교로 뽑아갔어요. 훈련소 마지막쯤에 경례 연습을 하고 있는데 훈련소 대대장님이 갑자기 이렇게 보다가 너 동반 입대냐고. 그 전에 이미 5명 모여있을 때 조교들이 와갖고 너네가 우리 후임이라고 하면서 이 새끼 막 똘똘하다고 막 이러면서 막 했거든요. 근데 막 동반 입대야? 내가 쓰다 하니까 야, 동반 입대는 조교 못 돼! 막 그러는 거야. 야, 얘는 보내! 이래갖고 갑자기 내가 빠지고 5등 애가 들어오고 6등이었던 애가 올라오고 나는 나가라는 거야. 그래서 나 혼자 나왔는데 이게 어떤 효과를 가져왔냐면은 5주차 마지막 주차 때 수료식 연습하는데 저는 무대 위에 올라가는 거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중간에 나 혼자 나온 거야. 그러면은 애들은 다 제식 훈련이 돼 있는데 나만 제식 훈련이 안 돼 있어서 다른 애들 다 10시에 자는데 2시간씩 따로 연습했어요. 한 3, 4일 동안 제식 연등 해갖고 나 혼자 그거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자대를 갔죠. 목요일 날에 들어가서 금요일 날에 장기 자랑하고 막 아 미친 새끼 왔다고 막 그때 내가 닐리리만보 불렀나? 하고 막 여진이는 뭐였지? 아, 땅 따먹기 하겠습니다 이지랄 해갖고 그거 매주 본다고 하고서 이제 여진이 개 털리고, 토요일 일요일 날 관등성명 같은 거 그 압존법 써야 되니까 존나 외우고 막 그랬는데 월요일 날에 갑자기 마음의 편지를 하겠다 하면서 이등병 생활관에 다이아 3개 대위가 들어온 거야. 제일 높은, 우리 중대에서는 제일 높은. 근데 저는 이제 군대 갔다 온 형들한테 마편을 쓰게 되면은 절대 쓰지 마라, 그거 쓰면은 개패급 새끼 되니까 절대 쓰지 말라는 얘기를 듣고 가서 나도 안 써야지. 처음에 딱 빈 종이로 냈어. 이제 안 써서 내니까 중대장이 다시 주더니 전체 13명 그 이등병들 13명한테 이 생활관에서 부조리가 있었던 걸 알고 있다. 그러니까 당장 다 써라. 그래갖고 내가 쓸 게 없어. 나는 쓰고 싶어도 전입 온 지 3일밖에 안 됐어. 어떻게 하지 이러고 있다가 내가 그때까지 저기 한 거는 그래 암기 강요가 저긴데 외우라고는 했잖아. 돌려받았고 이거 무조건 써서 내래요. 그래갖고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계급을 외우라는 게 있었지만 이거는 당연히 외워야 되고 제 군생활이 더 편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잘 썼다고 써서 냈거든요. 가져가더니 조금 있다가 다시 줬는데 또 아직도 생각나요. 파란 색깔 펜으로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했는지 쓰래. 씨발 내가 걔 마음을 어떻게 알아. 그래갖고 부진다 하고서 어떻게 해? 누가? 이병. 왜? 나 잘 되라고. 막 나 군생활 편해지라고. 뭐 어떻게? 연명부를 직접 써서 막 이러면서 최대한 좋게, 최대한 좋게 써서 내가 6월 군번 걔 5월 군번 해서 이렇게 써서 딱 냈어. 전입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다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13명 중에서 12명 있었어요. 13명 중에서 11명 있었나? 그러니까 그때 그 분위기가 썼어야 되는 분위기였어. 그때 중대장이 무조건 써라. 그래갖고 이제 했는데 그래 얘도 하나 썼어. 여진이도 그때 쓰면 안 쓰면 안 되는 분위기였어요. 그때 중대장이 무조건 쓸 때까지 못 나간다 그래갖고 이제 했는데 그 다음 날에 2, 3일 만에 선임 4명이 없어졌어. <laughs> 부대에서 없어졌어. 갑자기 짐 싸서 어디 가. 그러더니 2주 있다가 다시 오더니 딴 데로 가. 다시 하루 만에. 그러니까 영창 갔다가 다시 와서 딴 데로 5명인가 영창 가고 3명이 전출 갔어요. 그리고 아 맞다. 아 그 전에 제가 훈련소에서 전화를 많이 따갖고 아빠한테 전화를 했었어. 아빠 골프 친구들 중에서 기무사령부 주임원사님이, 그러니까 짬 찰 대로 찬 아저씨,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때 53살이셨으니까 거의 이제 저녁 직전에 주임원사, 꽉 찬 주임원사. 이제 아빠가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때 대인기피증으로 그 정신병원 갔다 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 썰도 존나 재밌는 썰인데 이거는 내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우리 아들이 대인기피증이 있어갖고 군대를 가면 힘들 것 같다. 저 지금 대인기피증 있어 보이나요? 하나도 없는데 그냥 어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갖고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아저씨가 아 그런 거 일도 아니라고. 우리나라 뭐 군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군대가 이럴 리가 없으니까, 그죠? 제 얘기는 다 지어낸 거예요. 그 훈련소에서 갑자기 4주차 때 기무대 사령부에서 훈련병들 인성교육을 하필이면 우리 분대 쪽으로 온 거예요. 그래갖고 군인은 아니시고 군무관님이신데 훈련병 중에서 5명만 자기가 무작위로 그 인성검사를 해보겠대. 제가 세 번째로 뽑혔거든요. 1대1로 그 상담실로 들어갔어요. 아저씨가 너가 병민이냐? 그래갖고 131번 훈련병! 오병병! 하니까 얘기 많이 들었다. 아저씨가 명함을 줬어. 명함을. 본인 말로는 이제 대령급 힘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너가 어느 부대를 가던지 간에 너네 부대 대대장보다는 자기가 세니까 <laughs> 자기한테 연락해라. <laughs> 그러면서 그 명함을 하나 주고 갔어요. 그 명함이 나중에 엄청나게 큰 후폭풍을 갖고 옵니다. 나비효과 개오죠. 그래서 내 명함을 이제 받았으니까 지갑에다가 넣어놨지. 이제 다시 그 마편 이후의 시간으로 넘어가서 마편 이후 시간이 됐어. 이제 <laughs> 6월 군번 8명은 개패급 새끼가 이미 됐어요. 왜냐면 13명 중에 11명이 마편을 썼는데 아주 선임 알기를 아주 똥으로 아는 애들, 마편 오면은 뒤지게 그냥 마편 다 쓰는 애들, 그냥 아주 쌍놈의 새끼, 아주 그냥 천하의 쌍놈 새끼들 이렇게 다 되고 있던 와중에 관심병사 말고 진짜 A급 신병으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막 손가락도 그때 손가락 부러졌었는데 아 부러진 거 괜찮다고 막 나 더 할 수 있다고 하면서 막 일부러 막 손 막 이만큼 부었는데도 하겠다고 막 하면서 그 내신을 다졌거든요. 나를 되게 좋아하던 우리 분대장이 나를 불러. 그 축구도 같이 했단 말이야. 그냥 축구하다 일부러 토했어. 막 속 안 좋은데 더 뛰어. 더 뛰어서 토하면 애들이 야! 아 토할 때까지 뛰면 어떡해? 막 선임들이 바로 아 괜찮습니다. 다 토하고 다시 뛰겠습니다. 야 들어가서 쉬어, 들어가서 쉬어. 그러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막 이러면서 선임들이 와 이 새끼는 진짜 A급이다 이렇게 돼갖고 이제 신병 중에서 괜찮은 애가 있어서 얘를 뽑아가야겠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있었던 와중에 내가 내 맞선임을 찌른 게 된 거야. 그래서 그 새끼가 존나 비꼬았어. 나한테 헬스장 청소를 막 하고 있으면은 야 오병민 너 저쪽 가서 쓰레받기 갖고 아 맞다 너 이거 시키면은 또 이럴 거지? 막 이씨 나 미안하다 그랬지. 미안하다 그랬지. 미안하다 그랬는데 내가 아 그럼 또 어떻게 내가 잘못한 거잖아. 그래갖고 아 아닙니다 하면서 이제 가서 쓰레받기 또 갖다 주고 막 그런 식으로 막 했었어. 아 근데 그건 이제 내가 실수한 거니까. 그때 분대장이 나를 불렀어요. 너 맞선임 끌었다며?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야, 아 그 끌은 게 아니고 제가 그래서 이제 막 그거를 설명을 했어. 내가 그 끌게 된 사연. 이제 분대장은 나를 되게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해를 해줬어. 아 그랬구나. 이제 그래도 썼으면 안 됐다. 그래서 아 나는 오해 풀렸는데 너무 많이 기분이 상한 것 같으니까 너가 좀 잘 타일러라, 잘 얘기를 해라. 그래서 그 사과를 했어요. 미안하다고. 그래서 야, 왜? 뭐 또 찌를 거 있어? 말해서 아무튼 그래갖고 찌를 거 있냐? 막 이래갖고 내가 그게 아니고 제가 진짜 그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일이 있어갖고 제가 그래서 한 겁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해갖고 하니까 아 알았어 하더니 그때 이후로도 계속 지랄해. 뭐 할 때마다 막 씻어. 야야야 나 샴푸 안 갖고 왔다. 샴푸 좀 빌려줘. 아! 샴푸 빌려가면은 이것도 내가 뭐 갈취한 걸로 또 찌르겠네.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참고 참다가 저 새끼 한 번만 더 하면은 그냥 저 새끼 죽방 때리고 딴 데 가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진이한테도 미리 얘기해놔. 야, 미안하다고. 그냥 딴 데 가야 될 것 같다고. 너 알아서 하라고. 여진이는 막 초코파이 먹으면서 괜찮아 그래갖고 막 이제 딱 그거를 벼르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제가 거기를 갑니다. 파견 뭔지 아시죠? 다른 부대가 훈련을 가게 되면은 그 훈련 기간 동안 그 부대를 맡아줄 그게 필요해갖고 파견을 가요. 좀 약간 꿀이거든요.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우리 포반이 식사대를 청소하는 그런 날이었는데, 아 빨리 가세요! 아 나 진짜, 아 이분 여기 계시네. 배식대 참. 배식대를 그 청소하는 날이었는데 그때 자기 앞에 있는 행주인데 야 오병민 야 불러. 그래서 야 이병 오병민 하면은 야 너 저쪽 야 이거 행주 좀 줘 이렇게 한 거야. 이미 야 그때 이미 좀 약간 계속 건드려갖고 짜증이 계속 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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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있던 상황에서 그 막 더러운 거 막 하잖아. 그 음식물 잔반 처리 막 이런 거 하고서 막 좀 짜증나게 이러고 있는데 야 행주 바로 자기 이렇게 손 뻗으면 닿을 거리를 야 이거 좀 줘 이렇게 한 거야. 개빡쳐갖고 그때 딱 터져갖고 그랬으면 안 되는데 저도 폐급 인정할게요. 그랬으면 안 되는데 아 그거 이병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한 거야. 그때 개빡쳐갖고 하다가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한 거야. 아깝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존나 나도 열받아갖고 저 새끼 달려오면은 바로 주탱이 때려야겠다. 가져가십시오. 그거 더 아깝지 않습니까? 하면서 그거 안 닿습니까? 막 이러면서 막 개 벙쪄갖고 뭐라고? 막 이러면서 이제 해갖고 이제 막 하는데 거기 있던 저녁 일주일 남은 병장이 그 부산 사람이었는데 그 병장님이 갑자기 이 새끼 뭐라 카노? 야 니 나와봐라 와갖고 갑자기 씨알 병장 아하! 하고서 나갔어. 아 그냥 이거 맞으면은 아 어차피 좆된 거 끝까지 가보자 하고서 약간 긴장한 채로 나갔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병장님이 앉더니 사투리를 잘 못해서 막 야 병민아 야 니 그러면 안 된다 막 이러면서 막 그 되게 사투리가 되게 심하신 분이었어요. 너가 아무리 되게 빼빼로 같고 되게 싸우면 이길 것 같이 보여도 군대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 <laughs> 군대에서 막 그러다가는 큰일 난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건 너가 잘못한 거다. 뭐 자기도 계속 너한테 비꼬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한 달 선임도 나중에는 친구가 되지만 한 달 선임도 선임이다 막 이러면서 되게 좋게 얘기해주고 들어가서 나한테 엄청나게 혼났다고 얘기하고 가서 빨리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사과해라. 아, 진짜, 진짜 죄송하다고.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그래서 내 맞선임한테 너무 미안해지는 거야. 되게 너무 잘 말해줬거든요. 그래서 병한테 가서 진짜 빨리 사과해야겠다. 이제 생활관에 들어갔는데 제 맘맞선임이 되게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애들 막 때리지는 않았는데 되게 무서운 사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알죠? 뒷짐지고 서 있는 거야. 병 하면서 부르려고 딱 하는데 뒷모습으로 서 있는 거 앞에 맘맞선임이 앉아있어. 아니 오병민이 그랬습니다. 이미 얘기가 딱 끝나. 저쪽에서 그 새끼가 그랬습니다. 이제는 누구누구 상병님한테도 그럴 것 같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막 이러면서 내가 그래갖고 내가 딱 들어왔는데 쓱 이렇게 나와. 너 일로 와. <laughs> 이병 오병민 호다닥 호다닥. 야, 너 얘한테 한 것처럼 나한테도 해봐. 아, 아닙니다. 야, 리모컨 좀 갖다 줘. 아닙니다. 그러면 왜? 내가 갖고 오라고 하지. 말하면서 막 이제 그때 개 털리고 이제 파견 근무 끝나고 우리 부대로 복귀를 딱 했는데 갑자기 그 뭐냐, 나를 행정병으로 뽑아간다는 그게 소문이 난 거야. 신병들 중에서 제일 괜찮은, 그나마. 왜냐면은 신병들은 어차피 마편 다 썼어. <laughs> 다 병신인데 그나마 덜 병신이 이제 오병민이다. 그래갖고 아, 오케이, 손절 이제 할 수 있다. 보통 한 달 차이면 상병 1호봉 2호봉 때쯤에 말을 놔요. 뭐 송호 선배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하다가 뭐 조금 지나면은 아, 송호 선배, 아, 그거 에바지 만약에 이런 거 뭔지 알죠? 이제 말이 점점 짧아지고 나중에는 송호 선배 노래방 콜? 막 이러면서 이제 점점 친해지잖아요. 내가 다 그렇게 했는데 내가 상병 말까지 때만 형님 누가 오시랍니다 막 이러면은 걔는 이제 후회감이 좀 귀여워져요. 동기들한테는 반말해. 아, 송호 선배요, 아, 뭐 하는 거야 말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데 걔한테만 보급관님이 찾으십니다 막 이러고 막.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400일이라서 그 인사계원도 나랑 동기였어. 인사계원한테 그 휴가를 맞춰달라고 이제 부탁하잖아요. 그러면은 휴가를 이미 맞춰놨어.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는데 인사계원 친구 입장에서는 맞춰줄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선임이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보통. 근데 핑계 댈 건 많아. 뭐 보급관님이 이날은 뭐 인원 이만큼 줄이지, 이만큼 내보내지 말라 그랬습니다. 인사계원이 휴가 계획서 짜고 있을 때가 그 파워가 행정보급관 이상입니다. 그때는 거의 그냥 <laughs> 인보관이야. 이제 부탁을 하고 가. 이때 400일이니까 맞춰줘라 하고 나가요. 아, 될 것 같습니다 이러고 나가. 나가면 이제 그 다음 내가 붙어. 야, 저 새끼 뭐래? 400일이라고 그날 휴가 좀 맞춰달래? 그래서 내가 될 것 같아? 그러면 어, 될 것 같아. 그러면 야, 맞추지 말자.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인사계원 친구가 어, 그럴까? 하면서 이제 야, 내가 봤을 때 저 새끼 저 나가면은 저 사고쳐 <laughs> 말하면서 아, 알겠어 하면서 이제 걔가 이제 또 되게 착한 친구였거든요.
그래갖고 그 휴가 빠그라뜨리고 380일쯤에 내보내. <laughs> 미리 하기도 애매한 때쯤에 390 며칠 하면은 아 우리 며칠 뒤에는 400일이니까 우리 그냥 오늘 지금 하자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애매할 때 한 2주 전에 딱 보내버려. 그러면은 이제 가서 뭐 케이크 하기도 힘들게끔 그렇게 만들어버려갖고 그런 식으로 막 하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 상병까지 넘어갔었잖아요.
히읗 빠져든다. 다음이 개그의 미치겠.
다시 일병으로 넘어와서 그 아까 전에 말했던 그 기무대 명함의 나비 효과 걸로 넘어갑니다.